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우리가 주어와 동사가 가장 문장의 기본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대부분 사람들은 주어를 사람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 알아보고자 하는 거는 주어를 무생물로 그대로 하고 동사를 능동태, 수동태가 아닌 능동태로 쓰는 그런 문장의 중요성, 그것이 주는 메시지의 그 강한 효과, 이거 알아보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빈칸에 알맞는 것. The drug effect can, 그 다음에 동사 1번과 2번 중에 뭐가 맞을까요? Over time, 시간이 지나가면 약의 효과가 어떻게 될 수 있다? 네, 이런 거 알아볼 거거든요. 자, 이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그림 두 개를 가져왔는데요. 위에 걸 보니까 사람하고 로봇하고 대화가 되는 것 같지요? 아래는 주사를 맞네요. 무릎이 아픈가 봐요. 단어를 보면 cultivate, 육성하다. 식물 같은 것도 재배하다도 있지만요. 사람을 키울 수도 있지요. Cure, 치유하다, 치료하다. 이 두 낱말을 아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걸 왜 가져왔을까? 이것의 주어가 사람이 아닌 경우에 얼마큼 사용이 되는지 알아보는 거예요. 우선 단어 좀 볼까요? Procure, 조달하다, 확보하다. Personnel, 강세가 뒤에 있어요. 직원. Shot, 이거는 주사 한 대. Knee, 무릎에 K 발음하지 않아요. Knee. 자, 이제 문장 보면 Companies must procure and cultivate AI talented personnel. 주어가 지금 회사죠. 회사는 육성해야 된다, 확보해야 된다, must procure and cultivate. 이 동사의 주어가 사람이 아닌 회사가 됐네요. 누구를 이렇게 확보하고 키우나요? AI talented personnel. 인공지능의 재능이 있는 직원들. 그래서 AI 인재들을 확보 그리고 육성해야 한다. 이 주어가 무생물. 그 다음 Will that cure me? 문장의 주어가 that, 동사가 cure. 그걸로 제가 치료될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Can't a shot, 주사 한 대가 cure my knee pain? 제 무릎 통증을 치료할 수는 없을까요? 이런 상황. 여기서 cure, 주어가 무생물 that, 그리고 a shot. 여기 보시면 그것으로 that 치료될까요? 동사가 cure 나왔죠? 주사 한 대, a shot 여기 주어고요. 치료할 수 없을까요? Can't cure 여기 나왔어요.
이번에도 눈 감고 들으시면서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Companies must procure and cultivate AI talented personnel. Will that cure me? Can't a shot cure my knee pain? 네, 이렇게 짧은 문장 회화에 많이 쓰이는 거, 그걸로 저 치료될까요? Will that cure me? 이런 식으로 무생물 주어 쓰는 것 봤어요. 자, 또 다음을 볼게요. 네, 이 그림은 우리가 맨 앞에서 봤었던 거죠. 뭐가 자꾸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요. 아, 이 여자분이 귀가 아픈가 봐요. 소리가 너무 컸나? 여기 단어 degrade, grade가 등급, 뭐 올라가다, 점수. 그런데 D가 되면 떨어져요. 그래서 점점 저하시키다가 degrade. 이 동사가 무생물의 주어인 경우인데요. 우선 단어 좀 볼까요? Effect, 효과, over time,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loud noise, 큰 소음, do harm, 이거는 한꺼번에 해를 끼치다 할 때 이렇게 쓰이죠. harm이 해가 되고요. Hearing ability, hear가 듣다. 이거는 그 신체적인 그 청각을 얘기하는데 ability가 능력. 그래서 hearing ability 하면 청력. 자, 이제 예문 볼게요. The drug effect, 그 약의 효과가 can degrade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 뚝뚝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약의 효과가 이렇게 저하될 수 있습니다. 수동태 쓰지 말 것. 주어는 약 효과. The drug effect. 저하될 수 있다. Can degrade. 그 다음 loud noise. 아주 큰 소음이 can do harm. 그런데 do harm 하면은 해를 끼치다인데 more가 나왔으면 비교급으로 than이 나오겠죠. 더 많은 해를 끼칠 수 있다. 무엇보다. Than just degrade hearing ability. 단순히 청각, 이 듣는 능력을 더하시키고 떨어시키는 것 이상의 더 큰 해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큰 소리, 소음 많이 들으면 그냥 청각이 떨어진다. 그것 이상의 다른 병도 많은 해도 우리가 이걸 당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큰 소음은 주어로 loud noise. 저하시킨다. Can 여기서 degrade 요게 생략된 거죠. Can이 또 해를 줄 수 있다. Can do harm. 근데 더 줄 수 있다. More harm. 무엇보다 than. 이런 구조였어요. 이번에도 듣고 따라해 볼까요?
The drug effect can degrade over time. Loud noise can do more harm than just degrade hearing ability. 이렇게 무생물 주어 그리고 동사의 능동형. 자, 하나 더 볼게요. 이번에 제가 가져온 그림이 위에 걸 보면 한 여성이 골동품을 이렇게 들고 있고요. 아래는 로켓가 아니면 미사일인가 이것이 발사된 이런 장면인데요. Depend on, 뭐뭐에 좌우된다, 뭐뭐에 달렸다. Destroy, 파괴하다. 여러분 중에는 이 단어 다 알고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기서의 포인트는 사람이 아니라 무생물이 주어라는 것 알아보는 거예요. 우선 아래 단어 좀 볼까요? Value, 가치. Antique, 강세가 뒤에 있어요. Antique, 골동품. Preserved, 보존이 된. Preserve 하면 보존하단데 과거 분사가 형용사처럼 쓰여서 보존된. Rarity, 희귀성, 아주 드물어서 별로 없어서 거기서 나오는 가치죠. Rarity. Missile, 미사일을 우리가 영어로는 missile. Simultaneously, simultaneously, 동시에. Single launch, launch 하면은 점심 아니에요. lunch 아니고 launch. 이거는 어떠한 것을 새로 시작할 때 출발하는 거. 큰 배가 바다에 처음 나갈 때도 launch한다. 새로운 상품을 시장에 내놨다. 이것도 launch한다. 여기서는 단일 한 번에 발사한 거 launch. 자, 이제 문장 보면 The value of antiques, 골동품들의 그 가치는 depends on, 뭐에 달렸는가 하면 their preserved condition and rarity, 두 가지가 있네요. 그들의라고 하는 건 여기서 지금 antiques를 복수로 했거든요. 골동품들의 보존이 된 상태 그리고 희귀성, 이 두 가지가 이 골동품의 가치를 결정한대요. Value, 가치가 주어, 달렸다, depend on을 동사로 썼고 주어가 단수니까 depends에 s가 있네요. 무생물 주어, 동사 능동태. 그 다음 보면 This missile can destroy several targets simultaneously. 이 미사일이 파괴할 수 있어요. 여러 목표물을 동시에. With a single launch. 한 번 발사해서 동시에 여러 목표물을 파괴할 수 있어요. 여기 보면 이 미사일은 무생물 주어죠. This missile 파괴할 수 있다. Can destroy. 이렇게 됐네요. 이번에도 의미 생각하시고 아 그래, 무생물 주어하고 능동 동사 써야지 이런 연습한다는 생각으로 듣고 따라해보세요. The value of antiques depends on their preserved condition and rarity. This missile can destroy several targets simultaneously with a single launch. 이렇게 오늘도 무생물을 주어로 하는 능동동사의 사용 구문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도 우리에게 아주 영향가 있는 그런 사례들 가져올게요.